안녕하십니까. 네, 서구서 12입니다. 자, 오늘은 자, 클래스나 하겠습니다. 또 뭔가 아니 못 본데 될까요? 아, 제가 돈 번 영상 그 있잖아. 오늘 경기 그 제가 두 번 더에 그 두 번 더에 그 두 번 더에 그 오늘 영상 게임 아닙니다. 이거 있죠. 이거 저 그때 그 생각 많이 했어요. 네, 그때 생각했는데 지금은 생각 안 나요. 사람 죽는 거 생각 안 해요. 지금. 네. 언제 나면 기억이 안 나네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오늘은 자, 신규 카시 신규 챔피언 다들 알겠죠? 네, 다들 알 거예요. 네, 오늘은 다 오늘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전, 아, 죄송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했는데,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왜냐면 제가 아까 전에 너무 울었어요, 나면. 이겁니다. 17 피니시. 아, 근데 오늘은 그냥, 오늘 어떤 거 들까? 근데, 나 지금 챔피언 마크 맞는데, 네, 다른, 네, 이거 모녀예요, 모녀. 아, 근데 지금, 아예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 어쩜 보니까, L에서 3이고, 닉네는 그, 여자 지원대 이렇게 하고, 관재현입니다. 예, 좋습니다. 이거, 네. 네, 저도, 네. 그냥, 자, 제가, 이거 챔피언, 지네필 도전, 네, 제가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배틀 이렇게 치지? 배틀에 개최할 거야. 자, 한번 지면 또 패배합니다. 아, 저 괜찮아. 네, 이거 때문에, 네, 이거 때문에 괜찮긴 한데, 이거 뭐야. 네, 갑니다. 아, 잠깐만. 1인가? 아, 이것도 1이야? 좀 더. 가자! 제가 아까 전에 이거 했거든요. 아, 상대방, 아, 이거, 하자, 하자. 바바리안 할까 아니면 미니페카 할까? 일단, 미니페카, 너무 빠르. Oh my god! 제하고, 그리고, 아, 정말 바꿔, 파봐라, 근데, 얘 파봐라. 아니, 중마부. 아, 잠깐만. 뭐, 사고 할까? 일단, 아, 사고하자. 사고하고. 아! 10바퀴?
그러자면, 뭐로 하고, 잠깐만. 아까. 일단, 아니요 하고, 잠깐만. 호그다나. 오케이. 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이차는, 화살! 오, 고민이 더 오케이. 이자님 많이 없까. 아니, 이것도. 아닌가, 뭘. 보리. 보러 가자! 오케이, 가자, 보로. 일단, 그냥 가자. 공마버. 오케이! 가자. 어허허. 잠깐, 잠깐, 일단. 하나 보고. 보러, 와, 잠깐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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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하고. 이거 어떡하지? 잠깐만, 조졌다. 잠깐만, 조졌다, 이거. 아야야야야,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아, 괜찮아, 나쁘나. 아, 실수 있냐, 생각해. 아, 잠깐만. 일단, 잠깐만. 오케이, 동마법. 하하. 근데 양수 가야 돼요. 아, 근데 제가 이거 지면, 네, 좋습니다. 좋아요. 상황 좋아요. 상대방 아니니까. 잠깐만, 대포 같지? 저는, 아니요. <clears throat> 아니하고, 미니메카. 그리고, 아하, 맞아. 잠깐만요. 헤이, 헤이. 와, 기다려, 잠깐만, 기다려. 와, 인피가 있어서? 와. 야, 좋됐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와, 잠깐만. 하라! 와, 이 사이즈 봐라. 잠깐만, 얘 뭐래, 제발. 야, 대답하라. 아, 저 여기 아니야. 야, 잠깐만. 오케이. 잠깐만, 타임. 야, 야마. 아니, 이거는, 헤이, 잠깐만. 야, 잠깐만, 너무 동마보. 그래서. 아, 그래. 어허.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예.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 4등 남았네요. 아, 제발. 저 이번 친구 좋아요, 이거. 아니요, 아니요. 어, 잠깐만, 진짜 맞다. 어, 한해반은 이거, 걔하고 제, 아, 뭐지? 어, 돼야겠다. 이거 뭐 하고 퍼버려야지. 일단, 아우이, 왜 자꾸. 아, 상대네. 아, 그냥 마봐서 매제 아터. 일단은, 보러. 일단은, 아, 내 좀 하고 싶은데. 일단은, 바바리안. 아, 미니메이커 할 거. 야, 호그자죠. 아, 호그자죠. 일단은, 아토하고 마지막 뭐지? 화달. 봐봐. 그 500점 있잖아? 아, 잠깐. 아, 근데 뭐지, 왜. 잠깐만, 타임. 바바리 가자! 아, 반대 가야겠다. 아, 잘못했다. 아, 씨. 우와! 야, 개지그잖아, 이거. 아! 아. 아, 묘작할 거라! 야, 그래, 진짜 했다. 아, 진짜 너무 나왔다. 아니, 이거는, 다른 데로. 아, 선생님, 좀, 매지. 매지. 아, 아닌가? 도깨비형? 가라. 아, 바바리 좀 아까워야겠다. 아, 모르겠네. 잠깐만, 타임.
오케이. 많이 있다고? 여기 아니요. 아니. 아, 아타, 아타. 아타하고. 이거 아니죠? 아타한테? 아예 보는구나, 다. 잠깐만, 이게 뭐야? 그래, 그거. 오케이. 어! 사장님 이거라고? 오케이. 다이아몬드, 아, 복잡해요. 아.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하나만 더. 야, 소망, 나 소망 안 되겠다. 대자하고 수도. 자, 봐봐요. 오케이, 받아. 그래서 오케이. 이거 안 되죠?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잠깐만요. 야, 잠깐만. 와, 잠깐만. 야, 저, 야, 야, 안 돼요, 야. 아, 그래도 뭐. 그러면, 잘한다. 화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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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좋아, 좋았어. 나머지 하나. 와, 이민수, 사면. 야, 매제아토. 사와리야, 가자! 돌아가라. 잠깐만, 저쪽 뭐야? 그냥은. 야, 이거 맞아줘, 이거 맞아줘, 이거 맞아줘, 이거 맞아줘. 들어갑니다. 거기 들어갑니다. 어떻게 맞을까요? 어떻게 맞을까요? 어떻게 안 되죠? 아, 간도, 간도, 내려, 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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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도! 예! 인원선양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제가 졌으면 근데 제가 지면 이거 하겠습니다. 랭크. 네. 가자. 아, 진짜 오. 파벌이야지. 파벌. <laughs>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일단은 그냥 제만 하고 피니시 할까? 뭘로 해야지? 그냥 피니시. 아, 잠깐만. 스파키. 스파키. 아, 이다. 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사세요. 어떤 아, 참고부리 일단은 감독 과연? 잠깐. 오, 일단 공도 이거 없네. 일단 아니요 같아. 오케이, 가자. 야, 씨박이 하고 이다 뭐야? 야, 나였었지. 이거 아닌가 아니 말고. 아, 돌아가면 죽겠는데. 아, 청구부지. 와, 좋다. 아, 씨. 에라이. 근데 이거. 오. 호. 야, 너무, 아, 안 되겠다. 어? 왜? 아, 그냥, 근데 좀 오버인가? 아, 그거 뭐야? 아, 이거 막으면 안 되겠다. 아, 안 되겠다. 가자, 정보리. 발키리 있기 때문에. 아, 이거 저기. 응. 오, 와, 이거 한 대 막네. 태는 어떡할까? 치밖에 하고 일다 있기 때문에. 아, 시끄 쳐잖아. 에이, 잠깐만, 타임! 미안해. 우와! 잠깐만. 야, 바보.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잡았어. 와, 이 잠깐만, 왜 나있냐, 왜? 좋댔네, 이거. 아, 어떡하지. 와, 아직. 잠깐만, 타임. 와! 한국이. 일단 잘했어.
아, 사냥 어디 갔지, 이거? 허하. 와, 진짜 좋다, 이거. 야, 이거 안 맞아? 미안해, 반대. 반대 이러면 얘가 크구나. 와, 이 자식. 와. 야, 씨발, 반대. 이거 안 되죠? 와! 오케이, 나이스! 대박을 잘했다! 대박을 잘했어! 오케이! 다 했어. 아, 선생님! 와, 그래, 사람들면. 와! 와, 그래, 선생병. 와. 집바퀴가. 뭘 해야지? 일단, 하, 뭘 해야지? 통나무 해야겠다. 쟤 뭐야? 사냥꾼 생각하고, 동마부하고, 아, 잠깐만, 타임. 일단, 두두하고, 아, 간부 할까? 간부. 보란, 아, 보란 할까? 아니면, 그자. 일단은 보러. 번호해야겠다. 일단 해금 무동. 아, 잠깐만, 쏘했다. 아. 가자. 야, 좆됐다. 이거 어떻게 이겨? 아, 이거 있겠나? 일단은. 아, 그냥 잠깐. 아, 진짜, 씨. 아, 이거 도대체 뭐냐. <laughs> 됐고, 예. 아, 정말 하고 싶은데. 잠깐만, 타임. 잠깐만! 아! 개인이 이거, 에라이. 도금에? 어, 야. 오케이, 나이스. 그놈은 반대 가야지. 와, 이다! 걔 뭐냐? 아, 성놈아. 야.
와, 여기만. 야야야, 정말. 아, 오빠. 그만! 그만! 아! 야, 진짜 이거 어떻게 하지? 와. 그리고, 조금만 하고. 오케이. 아, 와, 빙근이야, 왜? 잠깐만, 좋겠다. 통나무하고. 이자 있잖아. 야, 이거 그거. 이렇게 있기 때문에. 헤헤헤! 제발! 좋겠다. 아. 야, 빙글 아니야? 아. 와. 오케이. 그래서. 이단 행동. 서서. 서서. 그만. 하나만, 아. 야, 아, 아, 야, 오케이! 그냥 뭐지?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자, 마지막 판. 아, 나 이거. 아, 나 괜찮지, 아까? 아, 왜 이렇게 긴장돼? 나 이거 해거병, 해군데. 조금만 하자, 그냥. 잠깐만, 타임. 뭐냐, 그게? 파브. 일단 화자 좀 하고. 오씨. 제하자, 제하고, 수사. 아이씨, 어떡하냐, 이거 좋네. 야, 상어보 대신.
이게 뭐가 자꾸. 아, 마녀. 아, 마녀 가자. 아씨. 아, 괜찮은데. 잠깐만, 진짜 붙여. 걔야? 어? 안 마녀 가라. 와, 정말 가지? 어, 마녀? 잠깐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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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이가 없네, 저 새끼. 아. 아니, 이게 왜 시크릿 치는 거야. 와, 해고면 나, 아, 제발. 야, 도겸이 뭐해? 야, 하나만 더. 와! 아, 쟤 뭐야? 일단 그냥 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알았어, 나쁘지 않아. 아, 박자 안 될 것 같은데? 많이 역시. 아니요. 일단 파볼, 일단 세고. 일단은, 야, 잠깐만, 골렘 뭐야? 잠깐만. 와! 야, 노력. 와, 골렘 뭐야? 우와. 기사. 이거. 와, 나 했는데. 좋아, 좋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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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아, 뭐하냐? 맞아. 그냥 원래 있기 때문에. 반대 가자. 반대 가고.
이것도 먹어요. 아, 빨리 빨리. 노래야! <laughs> 이게 뭐야? 와! <laughs> 야, 이거 됐다고. 이거 됐네. 와우. 예, 됐다. <laughs> 이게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것도 왜 이러는? 예. 와. 네, 아, 제가 아까 전에 이거 있잖아요. 제가 잠깐만요. 제가 이거 진화도 했나요? 했네요. 이거 왜 이래? 뭐야, 이거 왜 그런가? 네, 이거. 네, 진화 아터. 네. 여러분 알겠, 여러분. 내가 이거 했나? 여러분들한테 설명했나요? 저도 모르겠네요. 저 안 한 것 같아요. 자, 오늘 여기 같이 알겠습니다. 제가 그 손도 그렇게 와, 이거 인원 전화 있네. 네, 이렇게. 네, 맞죠, 이거. 자, 이거. 네, 이거입니다. 이거는 왜 지면, 네, 지는 줄 알았죠. 아니, 이거 지장 없어요, 이거. 네, 멋집니다, 여러분들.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잠깐만. 아, 근데 이거, 독이야? 네. 아, 이거 반대편 무조건 해야죠. 아니, 고래 있죠. 고래 무조건 반대 가세요. 여러분들, 알겠죠? 여러분 잘 알겠지만. 네, 잠깐만요. 이거 뭐겠지? 이거 다시. 아, 보조, 오케이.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아니, 제가 이것도 랭킹전 한 다음 이거, 그렇기 때문에, 영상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십시오. 안녕!